자, 오늘은 추가적인 미션이 공개가 돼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크리에이터 선발대 미션 이벤트 미션 3과 4가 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기존에 있던 1과 2는 종료가 됐습니다. 미션 3하고 미션 4가 나왔는데 미션 3 같은 경우는 찬란한 펫 소환권 11회권을 준다고 해요. 그냥 10만 골드 보너스로 있고요. 미션 4 같은 경우는 찬란한 클래스 11회 지정 소환권 두 번째가 지급이 되고 20만 골드를 준다고 합니다. 뭐 일단 미션 내용은 제가 완료를 하면은 되는 내용이라서 이건 딱히 설명 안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미션 기간은 9월 26일 낮 12시부터 11월 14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미션 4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되고요. 쿠폰도 사용 가능 인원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10월 14일까지 후원을 해주시고 쿠폰 배포 날에 인증한 분들부터 선착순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크리에이터 선발대 특별 미션이라는 게 있는데 노력상은 뭐 당연히 이건 달성을 했고요. 이제 100만 골드 쿠폰도 있고 이제 중요한 게 최고 마당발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생각을 했어요. 전 서버 기준 후원 유저를 많이 모객한 크리에이터 top 20에게 주는 건데, 그러니까 후원자 많은 사람 20명에게 주는 쿠폰이에요. 쿠폰 구성품을 보시면은 축데이, 축젤, 축장신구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쿠폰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사용 제한이 있고 많이 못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후원 기간이 기시고 후원을 많이 해주신 분들 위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100명 쓸 수 있다 싶으면은 후원 기간이 긴 분 50명, 후원 금액이 많은 분 50명 이런 식으로 지급을 하려고 해요. 미리 해주시면은 당연히 유리하겠죠. 저한테도 감사한 일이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마 지금 1468명이라서 5 안에도 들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추가적인 미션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유리한 부분이 있을 거니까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쿠폰들은 아마 이제 마감될 때 정도 되면은 다시 한번 공지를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굳이 뭐 하나하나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정도 쿠폰이 있구나, 이런 거 받을 수 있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사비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당첨자를 공지했는데 안 받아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10분을 뽑았는데 4분 빼고는 전부 다 안 받아가셨거든요. 한번 다시 확인하셔가지고 사비 이벤트니까 제가 그래도 제가 나름 돈도 쓰고 준비한 이벤트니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쿠폰 같은 거는 최대한 공정하고 나름 합리적이게 배포할 생각이니까 한 번씩 후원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9월 28일 날 나오는 골드 쿠폰이 있죠. 그때 꼭 오셔가지고 쿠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